샬롬, 평안을 기원합니다. 우리 오늘 아침 묵상 함께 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6월 9일입니다. 수요일 아침인데 우리 먼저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마음을 정돈하고 감사와 찬송, 그리고 오늘 하루에 대한 인도를 구하는, 인도해 주심을 구하는 기도 잠시 드리겠습니다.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오늘도 말씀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6월 9일 수요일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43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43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이고요. 말씀의 제목을 야곱과 이스라엘 사이에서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자, 우리 같이 읽어나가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이까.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복숭아이니라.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기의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그 형제들이 예물을 마련하고 갑절의 돈을 자기들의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요셉 앞에 서니라. 아멘. 네, 여전히 현실적인 야곱이죠. 그런데 이런 야곱이 넷째 아들 유다의 헌신적이고 희생적인 태도를 보면서 마음이 움직입니다. 베냐민을 드디어 데려가라고 내어준 것입니다. 자, 하지만 애굽의 대제국의 통치자에게 부족한 것이 뭐가 있다고 오랜 가뭄으로 메말라 버린 땅에서 겨우 자라난 열매들을 바리바리 싸들고 가라고 하는 야곱인가 하는 겁니다. 11절, 12절 보십시오. 마치 우리 시골의 어머니가 우리 도시로 올라오면은 바리바리 싸주시는 아마 그런 마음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 바로에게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복숭아다. 이 감복숭아는 아마 아몬드 같은 그런 걸 말하는 걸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짠해집니까? 여러분, 그런데 야곱의 이러한 지시는요, 야곱이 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야곱이 여전히 어떤 뇌물을 좋아하는, 옛날에 형에게 나갈 때 했던 그런 일을 또 하는 거죠. 어쨌든 환심을 사기 위한 거죠. 자, 여러분, 그런데 다른 게 있어요. 13절, 14절을 보시면 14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여러분, 지금 집념의 인간 야곱에게서 이런 말이 나온 거예요. 이게 놀라운 거예요. 자식을 잃으면 잃을 거다. 어쩌겠느냐. 이렇게 말을 하는 야곱을 봅니다. 곧 베냐민에게 최악의 상황이 벌어진다고 해도 자신이 기꺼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베냐민의 운명을 결정짓는 존재는 자기 희생을 약속한 유다나 또 힘을 전권적으로 휘두르는 바로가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한 분뿐임심을 깨닫는 야곱의 고백입니다. 창세기 기자는요, 이 대목에 와서 더 이상 야곱이라고 하지 않고 이스라엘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름을 이스라엘로 사용하는 걸 봅니다. 야곱은 그가 하나님과는 관계없이 인간적인 의지와 또 집념만을 내세우며 살아갈 때는 야곱이란 이름이 불려져요. 그런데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그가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그 뜻에 순종해서 살아갈 때 사용되는 이름입니다. 야곱이 드디어 이스라엘의 면모를 보여준 대목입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림으로써 비로소 자유의 체험을 맛보려고 하는 야곱입니다. 인생의 말년에 들어선 야곱에게 유일하게 움켜쥘 수 있는 영원한 대상은 바로 하나님 한 분뿐이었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나이가 들어가면서 운명의 주인이 우리 자신이 아님을 깨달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움켜쥐었던 손을 펴게 되는 것, 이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우리 역시 그때가 되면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때가 되면 우리가 그동안 집착하고 있었던 것들이 얼마나 하찮은 것들인지를 알게 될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야곱과 이스라엘 사이의 어느 지점에 있겠지만 이스라엘로 변화되는 그런 귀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두 가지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 집착을 내려놓을 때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기대합니다. 비겁함, 두려움 하나님 벗어 던지게 해주시고 주님의 은혜에 동참하는 백성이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세월 갈수록 내가 반드시 움켜쥐어야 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심을 알게 해주십시오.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또 내 기도를 기다리는 분들 중보하면서 계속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